대전하면 떠오르는 상징, 엑스포, 꿈돌이, 칼국수, 노잼. 그리고 출장이든 관광이든 대전에 오신 분들은 꼭 들른다는 곳 바로 성심당입니다. 오늘은 노잼 노맛 대전이라는 불명예에 맞서 최전선에서 버티고 있는 성심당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가 몰랐던 성심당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전에 왜 대전은 칼국수와 빵이 유명할까요? 큰 밀밭이 있어서 지역명이 대전이고 그래서 칼국수와 빵이 유명하다는 설도 일리가 있지만 사실 칼국수에 들어가는 밀 대부분이 수입산이라는 점에서 대전 밀밭설도 신빙성이 약하고요. 육이오 전쟁 이후 미국 원조 밀가루의 대부분이 교통이 좋은 대전에서 배분돼 밀가루 음식이 성행됐다는 설과 함께 성심당도 창업주가 원조 밀가루 두 포대를 받아 대전역 앞에 천막을 치고 찐빵을 만들어 팔던 게 시초라고 하니까 이 편이 더 와닿습니다. 성심당은 이름에서부터 종교적 색채가 풍기는데요. 실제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뜻으로 독실한 천주교 신자인 창업주가 성당 옆에 가게를 지어야 한다는 신념으로 대흥동 성당 맞은편에 본점을 지었고요. 지금은 이 일대가 성심당 타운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 방한 시에 교황이 드실 빵을 만든 적도 있습니다. 성심당 매장은 대전에만 있고요. 현재는 본점을 포함한 네 개 지점이 있고 빵과 케이크를 합해 오백 가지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해요. 이천십구 년에 연매출 오백억 원을 달성했다는 기사도 있고요. 성심당 직원은 정직원 사백칠십칠 명, 아르바이트와 인턴까지 합하면 육백에서 칠백 명 정도라고 하네요. 대전빵집, 제빵사 대부분은 성심당 출신이라는 말이 농담은 아닌 것 같아요. 성심당을 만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대전역에 내려서 대전역 광장 방향으로 나가시면 대전역 내에 성심당 매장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전역 광장에서 대로를 따라 십여 분 정도 걸으시면 은행동 성심당 본점이 있어요. 택시로는 기본 요금 거리니까 날씨가 좋으면 걷는 걸 추천합니다. 성심당 케이크부티크 앞 대로변에 전용 주차장이 있어요. 빵 사시면 한 시간 주차 지원됩니다. 성심당은 빵뿐 아니라 레스토랑, 한과 매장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성심당 본점입니다. 일 년 내내 손님이 가득합니다. 평일인데도 이 정도 인파라면 주말에는 대기가 좀 있을 것 같네요. 들어가서 바로 왼쪽을 보시면 담백한 빵들이 있어요. 성심당 빵들이 대체로 토핑이 많고 단편인데 이 코너에는 담백한 치아바타도 종류별로 있고요. 흑보리빵, 통밀빵, 비건빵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소하고 담백한 유럽의 식사빵이 여러 종류 있고요. 그 옆에 인기 있는 명란빵도 있어요. 동화에 나오는 과자집이 실제로 있다면 이런 비주얼일까요? 모양도 토핑도 화려한 빵들이 조명을 받아 더욱 맛있게 보입니다. 식빵부터 단팥빵, 크림빵, 도너츠, 꽈배기 등 흔히 볼 수 있는 빵부터 다양한 재료와 토핑으로 멋을 낸 빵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매장에서 가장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 바로 오늘의 성심당이 있게 해준 튀김 소보로입니다. 말 그대로 기름에 튀겨낸 소보로인데요. 단팥이 들어간 기존의 튀김 소보로 외에 고구마 무스가 들어간 튀소구마, 튀긴 후 초콜릿과 견과류를 입힌 초코튀소도 있고요. 이름만으로는 맛이 잘 안 떠오르는 판타롱 부추빵도 성심당의 명물입니다. 성심당에서 가장 인기 있는 튀김소보루, 튀소구마, 판타롱 부추빵, 명란바게트 이렇게 네 가지를 가져왔어요.
튀김 소보루는 팥소가 들어간 찹쌀 도너츠와 맛이 비슷하지만 하나 먹으면 물 한 잔 마시고 좀 쉬어야 할 정도로 맛이 강렬합니다. 아무래도 기름에 튀긴 빵이다 보니까 느끼하기도 하고 포만감이 엄청나요.
찹쌀 도너츠하고 맛이 비슷한데 찹쌀 대신에 빵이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위에 올라간 튀김 소보루, 요게 바삭바삭하고 고소하면서 맛있어요.
튀소구마는 튀김 소보루에서 단팥 대신 고구마 무스가 들어가서 향긋하고 달콤해요.
음. 고구마 무스가 맛있어요. 그런데 피자에 들어간 고구마 무스 많이 달잖아요. 많이 달지도 않고 향긋하고 부드러워요. 젊은 분들은 확실히 이 튀소구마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
판타롱 부추빵은 고로케와도 비슷한 맛인데요. 빵 안에 부추, 으깬 달걀, 햄이 들어있어요. 햄에서 나는 스모크 향과 부추의 풋내 사이에 달걀이 간극을 좀 좁혀주긴 하는데요.
음.
그래도 부추 풋내는 좀 있고요. 저는 먹을 때마다 그냥 야채 고로케가 더 낫다는 생각을 합니다. 명란 바게트는 김을 뿌린 바게트 속에 명란젓이 들어있는데요.
음, 명란젓 향과 마요네즈인가 고소한 향도 나고요. 바게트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향이 납니다.
딱딱한 껍질을 지나면 쫄깃하고 부드러운 빵이 나오는데요. 명란과 섞이니까 단짠의 조화가 좋고 맛있어요.
부드럽고 짭짜름한 수천 개의 명란이 톡톡톡 터지면서 입안을 돌아다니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보기보다 맛있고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제 입맛에는 맞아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드시면 돌솥 비빔밥에 올린 명란처럼 음. 익혀진 명란을 먹는 재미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튀김소보로나 부추빵보다 더 맛있게 먹었어요. 성심당 한켠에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는데요. 바로 테라스 키친입니다. 돈가스, 필라프, 카레라이스, 파스타 외 빙수도 판매하고 있고요. 일 층 성심당에서 구매한 빵을 여기서 먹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매장은 대형마트 푸드코트 같고요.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전화번호 입력하면 카톡으로 알람이 옵니다. 음식은 금방 나왔고요. 해물 필라프는 웬만한 중식집 새우볶음밥에 견줄 만큼 맛있었습니다. 진한 양념에 불향까지 더해지니 입에 착 붙더라고요. 눈꽃 딸기 빙수는 빙수 전문점에 비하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국내산 딸기에 다른 첨가물이 없이 설탕만 넣어 직접 졸여 만든다고 하는데요. 일반 딸기 빙수 생각해서 딸기와 연유를 추가했는데요. 기본으로 나오는 딸기가 많아서 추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눈꽃 빙수는 우유 빙수가 아닌 요거트 빙수 같은 맛이었어요. 성심당 오시면 이 층 테라스 키친도 한번 들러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성심당을 나와 부티크로 가는 길에 이곳도 있습니다. 겉모습은 레트로를 넘어 검정 고무신 감성인데요. 내부는 고풍스러운 분위기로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한과, 떡, 타르트, 전통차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심당과 옛맛 솜씨까지 봤는데 뭔가 이상한 거 눈치 못 채셨나요? 보통 빵집과는 달리 케이크 없잖아요. 성심당에서 대로 쪽으로 나오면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가장 큰 쇼케이스를 차지하는 생과일 케이크들이 있는데요. 너무 예뻐서 먹고 싶고 갖고 싶은 비주얼입니다. 그 외에도 파이류, 타르트, 마카롱 등 앙증맞고 예쁜 디저트도 많이 있고요. 여긴 형식에 구애받지 않는 모양과 재료로 만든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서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겨울이라서 딸기가 든 제품이 많은가 생각했는데 성심당은 겨울에는 충남 금산에서, 여름에는 기온이 선선한 전북 무주에서 공수한 딸기를 사용하여 일 년 내내 싱싱한 딸기 제품이 나온다고 합니다. 수많은 제품들 중에서도 눈여겨볼 게 몇 개 있는데요. 성심당에서는 순수롤이라는 이름으로 아주 가볍고 트렌디하게 만든 롤케이크 인기더라고요. 생크림만 들어간 순수롤 외에도 딸기롤, 초코 크런치롤, 티라미수롤, 요거트롤 등 종류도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은 순수롤과 딸기 순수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장부터 압도적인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휘낭시에 골드바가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조폐공사와 콜라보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이 빵의 수익금 중 천이백만 원을 불우한 이웃을 위해 기부했다고 하네요. 새해에 복을 기원하는 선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새 제품 사팔팔 왕의 갈레트입니다. 갈레트는 프랑스에서 새해를 축하하며 먹는 빵이라고 하는데요. 케이크부티크에 근무하는 프랑스인 기욤 셰프가 만들었다네요. 이분인가 보죠? 기욤이죠? 딸기롤은 계란이 많이 들어간 부드러운 시트에 가볍고 고소한 생크림이 잘 어울려요. 이름처럼 순수한 맛이 특징인데요. 설탕을 적게 넣어 가벼운 단맛이 나고 여기에 딸기까지 더하니까 더 사랑스러운 맛이 됩니다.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휘낭시에는 우선 버터향이 강하고요. 식감이 파운드 케이크와 비슷한데 그보다 더 쫀쫀하고 결감도 섬세해요. 단맛은 충분하지만 과하진 않고 아몬드 분말이 고소한데요. 약간 대추향 같은 향도 나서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갈레트는 반죽을 여러 번 접어서 사백팔십팔 겹의 페스트리 안에 아몬드 커스터드 크림으로 채운 파이인데요. 프랑스에선 파이 안에 페브라는 작은 도자기 인형을 넣어서 인형이 든 조각을 집은 사람은 하루 동안 왕대접을 해준다네요. 성심당에서도 페브와 종이 왕관이 별첨된 이만 삼천 원짜리 갈레트를 판매했는데 이제는 오천 원짜리 갈레트 클래식 미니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페스트리인데도 기름이 적어서 담백하고 연한 커피향이 나고요. 안에 들어있는 아몬드 커스터드는 소보로빵 위에 올린 땅콩 소보로처럼 고소하면서 단맛은 적은 편이었어요. 전체적으로 가볍고 담백한 맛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레스토랑인데요. 케이크 부티크 위층에 있는 플라잉팬이라는 디너 브런치 카페입니다. 내부는 세월이 묻어나는 따뜻하고 편한 느낌입니다. 가격대는 아주 저렴하진 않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고요. 돼지고기를 이용한 스테이크 등 가격 방어에 노력하는 메뉴들이 있어요. 식전빵으로 나온 치아바타가 맛있었는데요. 맛은 담백하고 속은 쫄깃한 게 깨찰빵 식감도 나고 좋았습니다. 화덕에 구운 마르게리타 피자, 정통 이탈리안 레스토랑 포스 제대로 풍겨주는데요. 토마토 소스를 직접 만드는지 토마토 입자가 불규칙하면서 큼직하고요. 간도 약하고 순해요. 큼직하게 얹어준 생바질도 향긋하고 잘 어울렸는데요. 소스가 많이 묽은 편이라 재료들을 잘 잡아주지 못하고 흘러내려서 손으로 들고 먹기엔 조금 힘들었습니다. 일단 치즈가 많아서 맛있고 화덕 안에서 풍선처럼 부푼 도우가 쫄깃하고 식감이 좋아요. 그런데 군데군데 까맣게 탄 부분은 쓴맛이 나서 피자와 에스프레소를 같이 먹는 듯한 향이 나기도 했어요.
플라잉팬 파스타는 해물 로제 파스타인데요. 크림과 오일이 엄청 고소하고 진한데 매콤함도 있어서 입에 잘 붙는 맛이에요. 맛있게 먹었지만 짬뽕에서 많이 보는 그 냉동 절단 꽃게 대신에 새우 몇 마리 더 넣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믈렛의 볶음밥은 재료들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식감과 맛이 좋았고요. 간은 슴슴했어요. 소스는 우리가 오믈렛 하면 떠오르는 새콤한 케첩 소스가 아니라 약간 맹한 로제 같은 맛인데요. 밥과 같이 먹으면 다른 재료들 맛도 잘 느껴지고 궁합이 꽤 좋아요. 식사 후에는 후식커피와 디저트도 나오는데요. 연말에는 성심당의 순수롤이 한 조각씩 나온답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맛있는 피자와 파스타를 드실 수 있고요. 일 층과 계단으로 이어져 있지만 부티크에서 산 케이크를 드시는 건 안 된다고 하네요. 성심당의 특징은 트렌드를 읽고 바로 반영한다는 점 같아요. 요즘 인기 있는 빵들은 성심당에 웬만하면 다 있더라고요. 오랜 역사를 가진 유명 맛집을 가보면 해오던 방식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거나 밀려드는 손님들께 친절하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요. 성심당의 정체성을 이어가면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능동적으로 고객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성심당이 지금처럼 유명하지 않았을 때부터 이어온 캐치프레이즈가 성심당은 대전의 문화입니다 라는데요. 말이 씨가 되듯 이제는 정말 대전의 상징이 된 것 같습니다. 성심당 빵은 여러 번 먹어봤지만 이 업체에 대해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는데요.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대전 사람인 저도 몰랐던 성심당에 대한 것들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맛은 물론 재료 하나하나 그리고 직원들의 서비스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는 게 느껴져서 잘 되는 집은 잘 되는 이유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외식 사업을 하는 분이나 준비하시는 분은 성심당에 와보시면 분명 느끼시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궁금하신 업장이나 식품 관련 이슈에 대해 한 발 더 들어가 보는 영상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